예, 문갑식의 진짜TV입니다. 자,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은 부정선거에 대한 수사를 미국뿐이 아니라 전 세계로 확대시키겠다고 얘기했죠. 그 중에서도 가장 문제가 되는 것이 바로 그 스마트매틱이라는 회사인데요. 스마트매틱이라는 회사가 자세히 보면 아주 굉장한 그 괴물 같은 것입니다. 어떤 게 있냐면요. 우리나라 그 서울, 우리나라 인천에요. A web이라는 국제적인 선거관리 조직이 있다는 걸 아십니까? 우리나라 인천에 A web이라는 세계적인 선거관리 단체가 있어요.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서요, 세계선거관리위원회 A web이라는 단체를 만들었는데 그 본사가 바로 우리나라 인천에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회사는 어떻게 되는가? 사업 예산 전액을 대한민국 선거관리위원회가 지원하고 세계선거기관협의회의, 잠깐 좀 볼게요. 참, 이거 보고 하려니까 되게, 이 회사가 하는 일은 세계 전체의 선거 관리를 이제 맡는 시스템을 담당하는 것인데, 이 회사가 지금 그 각국의 부정선거와 이런 데 관련이 있는 게 아니냐는 의혹을 받고 있죠. 그런데 문제는 이 세계 선거관리위원회와 지금 한창 미국 대선에서 문제가 되고 있는 스마트텍이라는 회사의, 잠깐 한번 크게 보여드릴게요. 연결고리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스마트매틱의 자문위원장이 이 선거관리 우리나라 그 인천에 있는 A web이라는 세계 선거관리 기구와 관련이 있는 거예요. 예.
예, 바로 요것인데요. 스마트매틱 홈페이지에 나와 있는 자문위원장은 리처드 수드리에트, 자문위원장이 리차드 수드리에트인데요. 한국 A웹의 국제 고문으로 나와 있습니다. 뭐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한번 보시죠. 예. 그런데 문제는 이 회사가 지금 어느 정도나 쌓였냐 하면요. 역시 집에서 하는 것보다 좀 느리네요. 이 세계 선거관리위원회에서 하는데 지금 그 스위스, 미국, 프랑스, 멕시코, 노르웨이 등 세계 서방 국가들의 이 관리를 스위스, 미국, 뭐 노르웨이 이런 등의 세계 37개국의 선거관리의 조작 기록이 남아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 뭐 아시아에 있는 어떤 나라나 올해 총선을 치를 어떤 나라나 뭐 중국이라든가 스페인의 문제가 아니고요. 세계 37개국에 관련이 되는 거예요. 그 중에서도 가장 뭐 민주적이라고 우리가 알고 있던 스위스라든가 이런 나라들도 여기 연관이 있어요. 그리고 또 누가 연관이 있냐면 세계적인 갑부인 빌 게이츠가 스페인 바르셀로나에 기반을 둔 사이클이죠. 제가 이름 바꿔서 하기로 약속했으니까요. 사이클의 최대 주주예요. 자, 이렇게 되면 어떤 일이 생기느냐. 세계적인 선거를 조작하게 되면요. 빅텍이라는 그 거대한 회사들이 세계의 주인이 되는 거예요. 이제 각국에서 운영되는 정부는 아무런 힘도 발휘 못하고, 왜? 선거 조작이라든가 다양한 수법을 써서 빅텍, 즉 그 거대한 정보통신 기업들의 어떤 괴뢰 조직이 돼버린다면 선거를 해서 뭐 이겨봤자 어차피 그 배후에는 거대한 정보통신 기구들이 다 암흑 속에서, 그게 바로 deep state죠. 그게 바로 deep state죠. 그림자 정부. 근데 그 세계선거관리위원회라는 조직이 A-Web이라는 게 한국 인천에 있다는 것은 저도 어제 처음 들었어요. 그리고 거기에 37개국이 다 도움을 받고 있다는 것도 전 처음 들었습니다. 한번 다시 볼게요. 사이틀 서버에는 전 세계 약 37개국의 선거 조작 기록이 있다고 알려지고 있다. 그리고 빌 게이트도 사이틀의 주주라고 전해졌다. 그렇다면 마크롱 프랑스 대통령하고 보리스 총리가, 영국의 보리스 총리가 왜 바이든에게 축하 인사를 드렸느냐? 거기도 역시 뭔가 있는데요. 사업 예산 전액을 대한민국 선거관리위원회가 지원하면서 세계 선거기관 협의회 지원에 관한 법률, 이런 법률이 우리나라에 있대요. 저도 처음 들었습니다. 세계 선거기관 협의회 지원에 관한 법률이 우리나라에 정해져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어떻게 되겠어요? 결국은 의심을 받고 있는, 선거 관련해서 의심을 받고 있는 각종 나라들이나 소프트웨어나 이 그 모든 문제의 발단이 바로 우리나라에서 <laughs> 시작됐다는 이런 해석도 가능하죠. A-Web이라는 회사는 물론 이런 혐의에 대해서 눈도 지적한 바가 없고, 또 자기들은 정상적인 활동을 하고 있다고 주장하겠죠. 왜냐하면 그런 조직이 있다는 거를 제가 처음 알았으니까. 어제 저녁에 처음 알았어요. 예, 정말 기가 막히네요. 사업 예산 전반을 우리나라가 줘. 예. 그리고 이 단체가 하는 일이요, 세계 각국의 선거 관련 정보, 지식, 경험 교류를 활성화하고 개발도상국 선거를 지원하기 위한 기구라는 명분으로 세워졌다는 거예요. 아, 참나. 기가 막히죠.
예, 또 중앙선관위가 설립한 A web은 세계 각국에서 부정선거로 몸살을 앓고 있는 나라의 선거관리 시스템을 지원하고 있었다. 우리나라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부정선거로 골치를 앓고 있는 전 세계 나라의 선거관리 시스템을 지원했대요. 점점 더 수상해지죠. 아니, 우리나라 선거가 지금 그 7개월이 넘도록 예, 뭐가 문제냐 아니냐, 예, 일선에서는 문제가 많다고 국민들은 그렇게 생각하는데 중앙선관위나 정부에서는 입을 꽉 다물고 있는데 알고 봤더니 이런 문제로 골치를 앓고 있는 세계 각국의 선거관리 시스템을 지원한대요, 우리나라가. 예. 별의별 일들이 다 있죠. 한번 더 볼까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어떤 의심을 받고 있냐면 각국의 부정선거 시스템을 예, 지원하고 있는 게 아니냐는 이제 의문도 있어요. 물론 그 A web이라는 이제 그 기구에서는 절대 그런 소리는 안 하겠죠. 예, 이거는 이제 일각에서 일어나는 의혹일 뿐이니까. 예. 예. 이 A web이라는 회사의 스마트매틱의 자문위원장의 연결고리가 있죠. 누구냐면 예, 리처드 수드리에트. 예, 이 사람입니다. 리차드 수트리에트. 한국 A web의 자문 국제 고문이에요, 이 사람이. 예. 참. 게다가 미국 대선 부정선거의 핵심 기술인 예, 스마트매틱은 지금으로부터 20년 전인 2000년에 미국에서 설립되었으며 투표 기술과 솔루션 분야의 세계적인 기업으로 알려져 있었답니다. 그래서 우리는 물론이고 미국에서도 그 정체를 몰랐던 것이죠. 그리고 현재 투표 자동화를 개척하고 있는 8개국 가운데 8개국이 있는데요. 투표 자동화를 개척하고 있는 8개국이 있는데 그 나라들이 벨기에, 브라질, 에스토니아, 필리핀, 미국, 베네수엘라. 예, 다시 말씀드릴까요? 예. 미국, 베네수엘라, 벨기에, 브라질, 에스토니아, 필리핀. 참, 게다가 이 스마트매틱 기술이 5개 대륙에서 치러진 각종 선거에서 25억 표 이상, 25억입니다. 25억 표 이상을 관리하고 있었다는 겁니다. 예, 정말 충격적인 뉴스가 아닐 수 없네요. 계속 볼까요? 예, 미국 부정선거의 핵심이 전자개표기로 압축된 가운데 도미뇽하고 스마텍도 부정선거의 핵심 회사들이 전 세계의 부정선거의 관계성이 드러나고 있다. 도미뇽하고 스마트매틱의 관련 관계성이 드러났는데 우리나라 선관위가 지원하는 A웹과 스마트매틱의 연결고리가 불분명하다. 예. 요게요. 요게 보이시나? 너무 뭐. 요게 그 A웹이 자기 기관을 선전하는 문구인데, 우리나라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뿌린 보도자료에 따르면 45개국에서 120명으로 구성된 국제선거 참관단이 대한민국 지방선거를 참관하고, 이것이 세계에서 유일무이한 사전투표다라는 것을 이제 강조하고 있다고 합니다. 참, 예, 이런 무시무시한 일이 있을 수 있다니. 자, 국제선거참관단 신청 현황을 보면 우리가 의심하고 있는 국가들이 다수 있어요. 뭐냐면 카자흐스탄. 여러분들 카자흐스탄하고 <clears throat> 어디야, 아랍에미리트 연합에 대해서 제가 여러 번 말씀드린 거 기억하시죠? 예? 카자흐스탄하고 UAE, 아랍에미리트 연방, 우리나라 정권에 있는 분들이 왔다 갔다 한 거 기억나시죠? 기억나야 되는데 <clears throat> 기억 안 나요?
임종석 전 대통령 비서실장 왔다 갔다 하게도 왔다 갔다 하게, 예, 기억나시죠? 원유 문제 어쩌고저쩌고 이런 가스, 예. 이게 지금 거기랑 연관이 돼 있다는 거예요. 예? 그리고 여기에 참가한 업체가 이 스마트매틱이 바로 영국에서 만들어진 거네요. 그 다음에 스페인에서 만든 사이클, 근데 한국에 미루 시스템즈라는 회사가 있네요. 미루 시스템즈. 예. 예. 참가 신청국이 보면요, 아프리카에서 제일 많아요. 가봉, 나이지리아, 말라위, 부룬디, 쌍투베 프린샤, 수단, 카메룬, 케냐, 콩고 민주주의 공화국. 유럽에서도 많은데요. 주로 선진국들은 없습니다. 러시아, 루마니아, 마케도니아, 벨라루스, 보스니아, 헤르체고비나, 알바니아, 우크라이나. 그리고 제일 많이 보낸 나라가, 참관 신청을 제일 많이 한 나라가 중국이에요. 16명의 참관단을 보는 거예요. 16명. 그리고 중국, 카자흐스탄, 캄보디아, 키르기즈 공화국, 예, 태국, 파키스탄, 필리핀. 예. 그 다음에 예, 중남미에서는 과테말라, 도미니카, 예, 세인트루시아, 아르헨티나. 정말 돌겠죠. 예. 그 다음에요, 미국 선거조작 관련 의심을 받고 있는 스마트매틱스는 한국에서 사무실을 운영하며, 예, 지사 연락처도 별도로 기재해 놓고 있대요. 자, 그 기사를 한번 읽어보면요. 런던에 본사를 둔 세계적인 선거기술 스마트 시티 및, 예, 계정관리 솔루션 업체인 스마트매틱이, 예, 라마칸스 세이크를 아시아 태평양 지역, 예, 대표로 임명했다. 예. 이게 바로 이번 선거 전에 보도자료 뿌린 보도자료 내용입니다. 그리고 잠깐만요.
자, 이 스마트매틱이라는 기술과 관련이 있는 회사들 보면 영국의 스마트매틱, 러시아의 크록, 그 다음에 스페인의 사이클, 한국의 미료 시스템. 영국, 러시아, 스페인, 한국. 참 미치겠네. 자, 아까 말씀드렸던, 죄송합니다. 제가 지금 전화를 보고 있기 때문에, 예. 런던에 본사를 둔, 영국 런던에 본사를 둔 세계적인 선거기술 스마트매틱의 아시아 태평양 대표는 라마칸스라는 사람이고요. 이 사람이 아시아 태평양 시장 사장으로 싱가포르 지사에 근무하면서 지사를 운영하고 있는데, 그 어디냐면 인도, 네팔, 스리랑카, 몰디브, 부탄, 방글라데시, 동남아시아 전체, 한국, 일본, 중국. 아휴, 이건 진짜, 예, 제가 자료를 안 보고 전화로 하는 것은 상당히 좀 무리한 방송인데, 제가 또 애들 다 자고 일어나면 다시 한번 복습을 시켜드릴게요. 우리 이 문갑식의 진짜 TV 시청자 여러분들은 제 말만 따르면 다 우등상 내지는 100점 만점에 90점 이상 얻을 수 있어요. 왜? 항상 주입식을 강요하고 토요일이고 일요일이고 가리지 않고 갑자기 등장해서 암기하라고 막 압력을 넣고, 틈틈이 쪽지 퀴즈를 내갖고 여러분들의 실력을 테스트하고, 또 심심하면 3, 4개월 전에 얘기했던 거를 거론하면서 기억나는 사람 손 들어보세요. 그러니까 속으로 저 자식 <laughs> 뉴스 보려면 이렇게 조건이 많아야 돼. 이거 다 암기해야 되고, 게다가 쪽지 시험 보고 제일 싫어하는 게 쪽지 시험인데, 게다가 뭐 3개월 전에 했던 얘기 이놈아 우리가 어떻게 기억해? 이 자식아 그저께 일어난 일도 모르는데, 막 얘기하다가 기억나시죠? 기억나시죠? 기억을 더듬어야 돼. 왜? 인간이 제일 싫어하는 게 기억을 더듬는 거거든. 근데 이 자식은 심심하면 기억 안 나요? 협박을 치니까 독자들이 짜증이 나. 저 자식 방송 잘못 보면 이거 암 생기겠네 진짜. 대신 좋은 건 있죠. 예, 여기 나오신, 예. 치매 예방에는 저보다 좋은 방송이 없어요. 계속 복습을 강요하고 몇 달 전에 했던 걸 갑자기 뚱딴지처럼 딱 꺼내서 자 이게 지금까지 이렇게 연결된 것이다 그러면 가만있어 이거 모른다 그러면 저놈이 또 화낼 테니까, 예, 일단 아는 채 해야지. <laughs> 속으로는 모르면서, 예, 아는 척이라도 해야지. 예. 그러나 이렇게 많이 <laughs> 반복 수업을 하면은, 예, 문제를 어떻게 변형시켜도 여러분이 잘 풀 수 있는, 예, 그런 상황이 되죠. 그러니까 일요일 아침에 따끈따끈한 <clears throat> 바닥에서 발에다 이제 벽에 하나 괴고 딱 목에다가도 하나 베고 편안하게 보려고 했더니 아우 저 자식 뉴스는 보기만 해도 이렇게 힘들어. 보는 것 자체가 괴로움이야. 왜? 막 댓글 들어보면 어떤 사람이 기억나는데 어? 나는 왜 기억이 안 나지? 예. 예. 아이고. 이런 거 반복 수업 할 거예요. 여러분 기억 안 나세요? 전에 조국 게이트 반복 수업 그렇게 했더니 여러분들이 아마 지금 기자들보다 수준은 더 높을 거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여러분들을 조선일보 기자 수준으로 만들어 드리겠다. 예. 지금 보면 기자들보다 높지 수준이. 왜? 집중적인, 예, 주입식 반복 암기를 막 <laughs> 강화하니까 기자놈들은 다 잊어버렸는데 여러분들은 다 생각이 나. 거기다 무료 강의야. <laughs> 예. 아이고 참. 아침부터 고생하셨습니다. 이런 별로 보기 좋지 않은 불편한 방송. <laughs> 예, 문갑식의 진짜 TV였습니다. 구독 좀 한번 눌러주세요. 그리고 해지됐다는 분들 많은데 한번 확인 좀 해서 좀 눌러주세요. 예. 저는 또 다른 뉴스가 있을 때, 예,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구독. 예, 감사합니다. 예? 본론으로 돌아오세요. 지금 본론 다 하고 끝나려고 그러는데 뭐 갑자기. 예, 감사합니다.